여러분,
안녕! 여러분, 새해가 밝았습니다. 2021년이 끝나고 새해가 됐는데 이번 새해에도 예전처럼 하나님 말씀 잘 순종하고 하나님 말씀 잘 듣고 건강하고 예쁘게 자라가는 우리 유치부, 아동부, 중고등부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이제 성경 어드벤처, 바이블 어드벤처도 마지막 시간입니다. 우리 8과 너희는 이렇게 살거라 라는 주제로 은혜를 나눌 텐데 우리 임재성 전도사님이 잘 설명해 주세요.
네. 자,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광야 생활을 했습니다. 자, 하나님께서 출애굽시켜 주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향해 나아가고 있었어요. 그러던 중에 하나님께서 이 광야에서 성막을 지으라고 하였습니다. 여러분, 성막이 뭔지 아나요? 전도사님이 PPT를 통해서 설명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성막입니다. 이 성막에는 큰 문이 있어요. 그래서 백성들이 이 안으로 들어와서 하나님 앞에 나와왔습니다. 이 큰 문을 들어가면 금색깔 번제단이 있는데 여기에다가 하나님께 번제를 드립니다. 하나님께 감사하는 일이 있을 때, 그리고 하나님께 회개할 일이 있을 때 이 양으로 제사를 드렸어요. 그리고 저 천막같이 생긴 곳이 있죠? 여기가 어디일까요? 바로 성소입니다. 이곳은 다른 사람들은 못 들어가고 제사장들만 들어갈 수 있는 곳이에요. 이 내부를 살펴보면 떡상이 있고 이 등잔대가 있고 분향단이 있습니다. 여기서 생명의 떡으로 오신 예수님을 만나고 빛을 비추시는 성령님을 만나고 하나님 앞에 향기로운 예배를 드려야 한다는 거예요. 가장 안쪽에는 지성소라고 하는데 여기는 단 한 명, 대제사장이 1년에 한 번씩밖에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이곳에는 하나님의 언약궤가 있는데 하나님께서 언약궤 위 그룹에 임재하셔서 말씀을 하셨어요. 그렇게 거룩한 자리이기 때문에 딱 한 명, 1년에 딱 하루만 대제사장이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를 대신하여 회개를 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성막을 지으라고 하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1과에서 8과까지 다 이어지는 내용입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의 주인이라는 것입니다. 이 성막은 하나님께 회개하는 자리이고 하나님께 예배하는 자리예요. 하나님께서는 인간에게 자유의지를 주셨습니다. 그렇지만 아무리 자유의지를 주었어도 너의 주인은 바로 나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렇게 우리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세상과는 구별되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거룩하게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즉 세상의 가치 기준, 돈이나 명예, 그리고 명품 같은 영원하지 않는 것에 가치를 두지 말고 영원한 하나님 말씀에 가치를 두고 그 중심에 맞게 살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며 살아가시기를 원하십니다. 우리는 겉모습만 하나님만 닮은 게 아니에요. 즉 하나님의 성품까지도 닮아야 우리가 사람으로서 창조된 의미를 새기면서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의 거룩한 자녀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주인으로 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명령에 늘 순종하는 우리 교회학교 친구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네, 우리가 1과부터 8과까지 8주 동안 이스라엘 국가 속으로 라는 주제로 바이블 어드벤처를 진행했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만 하나님의 백성일까요? 아닙니다. 예수님의 피로 우리도 하나님의 귀한 아들, 딸이 되었어요. 이제 우리도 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말씀하셨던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을 왕으로 섬기고 또한 바벨탑 사건을 보았을 때 아는 것처럼 우리의 이름을 높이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고 또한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신 것처럼 하나님은 여전히 이 어두운 세상 가운데 우리를 부르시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이 사실을 꼭 잊지 말고 언제나 어디서나 우리가 동대문 교회 아동부, 유치부, 중고등부 학생임을 잊지 말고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임을 잊지 말고 살아가는 우리 귀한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2022년 복 많이 받으시고 늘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사시길 바랄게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그럼 안녕.
안녕.